회귀나 빙의, 환생 이런 코드들이 좀 많이 컨텐츠에 있는 것 같아요.
음.
해빙환.
이게 원래는 웹소설 쪽에서 되게 유행인 코드였는데 네, 요즘에 이제 드라마나 영화도 다 그 웹소설 원작이 많다 보니까 이쪽으로 넘겨온 것 같더라고요.
맞아요. 음, 맞아요. 네.
그 회빙한 콘텐츠가 그럼 왜 이렇게 인기가 많은 걸까요?
사실 회빙환이라는 코드가 있기 전에 이 웹소설계에는 <laughs> 먼치킨이라는 코드가 있었는데요.
음. 음, 먼치킨?
네, 먼치킨 뭔지.
오, 던킨 도너츠.
던킨.
던킨?
이거 동그란 거.
동그란 거.
네.
커피랑 먹으면 맛있는 거?
이래서 머글들과는 대화가 안 되는. <laughs> 네, 먼치킨이 뭐냐면 이제 주인공이 엄청 센 거예요.
음,
근데 이제 이 먼치킨류가 인기 있었던 이유가 너무 사이다잖아요. 네, 아무
네.
맞아요.
고비가 없고 답답하지도 않고.
음. 이 현실이 너무 팍팍하고 하다 보니까 그런 콘텐츠에서 대리만족을 하게
맞아요.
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.
되는 것 같아요.
불안전한 시대상 이런 불안감을 뭔가 해소해주는 카타르시스 역할을 톡톡히 하는 것 같아요.
음, 맞아.
많이 하는 것 같아요.
네네.
음.